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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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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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nice S 바지 하나 떴고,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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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 신발도 하나 떴다. S 그냥 full 장착해줄 수 있겠다. 잠깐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전투 기사 키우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클릭 후 게임 시작. 설정에서 뭐다 이거 닉네임 변경? 닉네임도 아직 나 설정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냥 시작되는 거야? 일단 굉장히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뭐 처음에 출석 체크로 받아주고, raid도 있고, 랭킹 있고, 파워로니님이 1등 지금, 어둠의 성 붉은 계곡 뭐 이런 건 다 인던도 따로 있네요. 스테이지는 지금 도전 중 1-1이니까. 자, 조력으로는 뭐 이런 뽑기가 있는데, 자, 가방에서 보자. 무기가 S등급까지 있구나. S 별 5성까지 있네. 자, 일단 여기 다이아 1000개 있으니까 뭐 따로 받아줄 게 있나? 자, 다이아 1000개로 그러면 상점에서, 잠깐만, 이거 아이템 110개 광고 한번 보고 올게요. 자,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일단 보상 리스트 보면은 뭐 제대로 뜬 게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확인해보자. 자, 아이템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 가방에서 B 하나 떴네. 아, A 하나 떴구나. A 1성짜리 하나 떴네요. 이거 장착 된 건가 이게? 장착된 거고, 일단 B 장착해주고, 바지는 뭐 떴냐? 바지 코볼트 바지 떴네. 이거 B등급을 진짜 많이 주는구나. A 등급 하나 떴고, nice. 투구 A 1성 떴고. 아니 무슨 근데 왜 1성만 다 주는 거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일단 가방에서 나가서 퀘스트 한번 보자. 오케이, 1000개 주고, 일단 요런 키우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하듯이 반복 미션, 1일 미션 뭐 요런 거 깨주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레벨업 11회 뽑기, 인던 10회, 강화 합성, 이런 거는 그냥 뭐 일반 몬스터나 보스 몬스터는 계속 그냥 기다렸다가 한 번에 수령해 주셔도 되는데, 저 1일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확인하면서 들어가 주셔야 되는 거고, 창고가 따로 있네? 뭐야, 창고가 아직 안 열린 거야 이거? 자, 그러면 상점에서 지금 2000 다이아가 있으니까 잠깐만, 조금만 더 모아서 5000개, 이거 550개짜리 뽑을까? 효율이 어떤 게 좋지? 효율은 뭐 50개, 2000개, 20개, 5000개, 50개. 뭐 효율은 괜찮네. 높게 살수록 더 좋은 걸 주는 게 당연하니까.
일단 뭐 이거 뭐야, 클릭해서 때리는 건가? 아, 아니, 그냥 자동으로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던전 인던 한번 들어가 볼까? 레벨이 부족해. 뭐야, 몇 렙 때 열리는 거야. 자, 일단 그러면은 챕터를 일단 최대한 밀고, 잠깐만, 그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유물 같은 것도 한번 다 뽑아줄게요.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일단 유물 3개 뭐 이렇게 떴네요. 2성짜리, 3성짜리 하나. 이거 골드는 이거 좋은 것 같은데? 골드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팩 광고 한번 보고 왔고, 일단 보상 리스트 5개 이렇게 떴는데 4성짜리 B 4성짜리 하나 떴네. A 1성이 더 좋은가? 저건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죠. 광고 시청하면 이것도 1100개 주네. 뭐야, 이거 광고만 보다 끝나는 거 아니냐고. 오케이, 일단 골드 상점 50만 골드, 버프 상점 뭐 이런 거. 일단 뭐 골드 상점 광고 봐야죠. 오케이, 일단 골드도 받아줬어. 50만원. 뭐 50만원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거니까 요렇게 다 사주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아, 잘못 눌렀네. 모든 버프 이거 뭐야. 어차피 시간이 늘어나서 상관없긴 한데, 아, 500개 아까운데. 그래도 인던 열쇠도 뭐 이 돈으로 살 수 있네요. 이런 거는 굉장히 잘 만들었다. 이거 골드로 뭐 레이드 열쇠, 강화석, 인던 열쇠 뭐 이런 거 살 수 있게 해놓은 거는 어차피 골드는 계속 사냥하면 벌리니까 잘 만든 것 같네요. 패키지도 1100원짜리부터 4100원짜리밖에 없는 거야? 오, 이거 완전 해자 게임이네. 와, 운영자분이 그렇게 현질 유도를 많이 안 해놓은 것 같은데. 일단 스테이지, 일단 정보, 오케이. 이동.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아, 여기 내가 지금 깨고 있다고? 이것도 받고, 이건 아직 지금 깨고 있으니까 못 받고. 자, 그럼 보자. 일단 유물, 펫, 용병 뭐 이렇게 있는데 용병은 아직 안 나온 것 같고 유물을 일단 뽑아봐야 될 것 같은데, 펫을 일단 좋은 걸 껴주고. 자, 공격력 7705, 4800. 와, 이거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구나. 효과도 일단 4개니까 요걸 껴줘야 되겠네요. 일단 장착해주고. 그러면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유물 상점에서 뽑기지. 지금 3000개 있으니까, 아, 이거 5000개 모아서 뽑고 싶다. 잠깐만, 5000개 빠르게 한번 모아볼게. 5000개 후딱 모아볼게. 오케이, 내가 다이아를 벌어왔어. 일단 네이버 카페에 있는 쿠폰으로 다이아 벌어왔습니다. 24,000개 정도 벌어왔는데 24,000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아이템, 유물 뭐 이렇게 있는데 유물은 뭐가 나오냐. 자, S등급이 0.1%, 거의 0.1%로 나온다는 거고, 이것도 뭐 똑같네요. 아이템이랑 유물이랑.
아이템은 무기, 갑옷, 바지, 신발, 투구, 장갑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유물은 일단 이거 근데 유물을 먼저 뽑아줘야 되는 거야? 아니면 뭐지? 아이템을 먼저 뽑아줘야 되는 거야? 일단 유물보다는 지금 장비가 너무 꾸지기 때문에 아이템 일단 뽑아주겠습니다. 아이템 이거 10,000개로 1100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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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시드 메이드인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보자 보자. 우와, S2성 하나 떴어. 오케이, S2성 하나 떴다. 장갑으로 뜬 것 같은데? 잠깐만, 장갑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요거 A4성 떠줬고, 갑옷 A4성 똑같이 떠주고, A4성 또 바지 떠주고, 신발도 A4성 떴네. 뭐야 이거 4성 다 장착할 수 있네. 잠깐만, 모자는 A3성까지밖에 안 떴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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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오케이, 장갑. 장갑은 내가 좀 세지. 잠깐만, 몇이 차이가 나는 거야? 와, 거의 두 배 차이네. 두 배 차이. 오케이, 두 배 차이 나니까 S2성을 끼는 게 맞겠죠? 그러면 내 모습이 어떻게 변했냐? 와, 이게 뭐야. 단검을 들고 때리고 있어. 자, 일단 뽑기를 해서 얻은 거랑, 자, 1일 미션으로도 얻을 수 있는 다이아로 또 다시 24,000개 그대로 있네. 자, 그러면은 아이템 10,000개로 또 뽑아주자. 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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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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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nice. S 바지 하나 떴고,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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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 신발도 하나 떴다. S 그냥 풀 장착해줄 수 있겠다. 잠깐만. 자, 그러면은 아, 근데 검이 나왔어야 되는데. A5성 떴고, 바지는 S1성 떴고, 신발도 S2성 떴고, 투구 보자. 투구 A5성 떴네요. 장갑 S 그대로고. 자, 그러면은 바지, 신발, 장갑 요렇게 S고, 무기랑 투구, 갑옷 뭐 이렇게 무기, 투구, 갑옷만 S 나오면 되겠다. 일단 스테이지 지금 정복하는 데가 어디야? 여기 다 정복했네. 우와, 다 정복했어, 다 정복했어. 나이스. 1-10 돌고 있구나. 금방금방 때려잡을 수 있거든. 나 엄청 세거든. 상점에서 그러면 아이템 한 번 더 갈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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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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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S 갑옷 떴고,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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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무기 따라. 아, 장갑 또 떴잖아. 잠깐만. 그러면 무기도 A5성 떴네요. 지금 A5성 뜨고 장착해주고, 갑옷 S2성 나이스. 갑옷 없었으니까 바지는 S 그대로 있고, 신발 투구, 투구가 안 떴구나. 투기랑 무기 빼고 지금 S2성으로 뭐 이렇게 됐네요. 바지는 S1성이지만 나머지 다 S로 됐네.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해줄까? 나머지 한번 보자. 뭐야, 1미션 획득해주고, 이것도 획득해주고. 우와, 이거 미션이 되게 금방금방 깨지니까 이거 정복도 되게 빨리빨리 하는 것 같아. 챕터는 금방금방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아이템 뽑기 한번 더. 뽑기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재밌다. S 제발 떠라. 무기, 무기 떠라. 무기, 무기 모자, 무기 모자, 무기 모자 떠야 돼. 장갑 삼성. 장갑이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 장갑만 떠 진짜. 잠깐만, 장갑 삼성. 이거랑 이거랑 차이는 어마어마할 거예요 아마. 투구도 안 떴고, 신발 안 떴고, 바지 안 떴고, 무기도 안 떴고. 잠깐만, 이거 합성 모두 합성. <gasps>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저거 합성해서 뭘 얻은 건데 도대체? 아, 이거 바지를 다 합성해 준 거구나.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야? 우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 안돼 안돼. 일단 맵이 바뀐 걸 보니까 챕터 2로 넘어간 것 같네요. 일단 확인해 볼게요. 자, 또 4,000개가 벌렸어. 이거 금방금방 벌리는구나. 챕터 1 보상 이거 받아주고, 맞아. 챕터 2 넘어갔는데, 가자 가자, 부시자 부시자. 지금 이거 버프도 다 써준 상태인데 돈이 진짜 많이 안 벌리네요. 이거 역시 방치형게임 중에 거의 최상급이야. 아, 이거를 장착을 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나머지 유물이 중요한 거구나. 유물 한번 뽑자. 유물 뽑기 한번 가볼게요. 유물 뽑아줘야. 5,000개밖에 없으니까 5,000개로 다 들어가. 몰라 몰라. 오케이. 그럼 골드 또 떴잖아. 잠깐만, 유물 내가 방금 어디서 봤니? 유물 내가 방금 어디서 봤어? 이 조력에서 봤나? 나이스, 조력이고. 자, 이거 이렇게 많은 거는 다 합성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돈이 너무 부족하다. 모두 합성 눌러줘보자. 그럼 이걸 얻었잖아 방금. 이게 뭐야 효과가. 치명 데미지 50. 일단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일단 나는 골드를 많이 벌어야 되니까 골드 획득 30 플러스 되는 거 일단 그대로 껴줄게요. 여기도 혹시 골드가 있나? 골드 이거 물음표로 나오니까 알 수가 없어.
잠깐만, 나 아까 쿠폰 쳐가지고 그거 받은 거 같거든? 강화 뭐 받았는데, 아, 근데 저기다 막 강화하기 아까워가지고 지금 못할 것 같아. 1일 미션 일단 인던 30회 뭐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인던 한번 들어가 볼까? 인던 들어갈 수 있나 이제? 레벨 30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나 지금 레벨 몇이야? 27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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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30 찍고. 자, 오케이, 30 찍었고, 일단 여기서 상점에서 마저 3000개. 이거 잠깐만, 유물을 한번 뽑아줍자. 펫을 뽑을까? 펫 한 번도 안 뽑아봤으니까 펫 한번 뽑자. 2000개만 더 모으면 되니까 일단 인던부터 그럼 들어갈게요. 이 인던부터 들어갔다가 펫 한번 뽑고. 자, 30 찍어. 뭐야 이거 던전 키 사야돼, 사야돼, 사야돼. 던전 키 어디 갔지? 던전 키. 자, 인던 열쇠 30개 50만원에 1일 구매 10만원에 10개. 이거 사야 되겠네. 10만원에 10개짜리. 10만원에 10개짜리 한번 갈게요. 오케이, 일단 광고 보고 와서 50만원 생겼으니까 이걸로 인던 열쇠 50개 한번 가자. 인던 열쇠 30개 벌었으니까 이제 던전으로 들어갈게요. 던전 들어가서 입장. 뭐야, 인던 왜 이렇게 약해? 30인던이 왜 이렇게 약해? 이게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 이 몬스터 죽인 수만큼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보스까지 게이지가 아직 조금 남아있어. 잠깐만, 인던 보상이 어떻게 이렇게 들어온 거야? 오케이, 인던 클리어. 600원에 9개, 4개. 이건 뭐야? 장비 상자인 것 같은데? 일단 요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 4600개, 나머지 500개 모아야 되니까, 아, 창고에 들어가는구나. 이거는 일반 상자 아이템 뽑고, 아, 여기서도 아이템을 주네. 자, 이거 정복으로 했으니까 5000개로 이제 펫 한번 뽑아보자. 펫 한번 뽑고, 자, 5000개로 펫 55마리 간다. 펫 잠깐만, 확률이 S등급이 1%, 0.1%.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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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역시나 안 나왔어. 펫 어딨어? 조력에서 펫 들어가서 HP 회복량, 일반 몬스터 데미지, 보스 몬스터 데미지. 일단 뭐 높은 성이 좋겠지. 일단 높은 성으로 껴줘 볼게요. 뭐 골드 획득 이런 거 없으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이 광고는 하루에 10번을 볼 수 있습니다. 10번을 보면 1100개 들어오는 거지. 요것도 마찬가지로 펫도 마찬가지 10번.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 되게 간단하고 재밌게 잘 만들었네요. 던전기사 키우기라는 방송인데 뭐 레이드까지도 해보고 싶은데 150레벨은 솔직히 언제 찍을지 모르겠어. 도대체 지금 2-5 스테이지야.
계속 방치해두면 알아서 잘 크는 것 같네요. 일단 제 모습은 요렇습니다. 요거 한번 코스튬 한번 만들어보자. 잠깐만. 자, 가방에서 이거 뭐야, 대나무 뿌리 말고 좀 더 멋있는 걸 한번 착용해보고 싶어. 잠깐만, 지금 티타늄 단검 끼고 있으니까 망치, 망치, 금망치 장착해주고, 여기서 금색 세트로 내가 다 맞춰줄게. 기다려봐. 늑대 갑옷이 그나마 금색이랑 비슷하니까 늑대 바지 입어주고, 여기서도 이거 금색, 여기서는 금색이 없네. 금색이 없어. 자, 금색이 없으니까 최대한 비슷한 거 뭐 약간 요런 거 껴주고, 여기서는 늑대, 이거 뭐야? 늑대 신발, 요게 금색. 장갑은 금색 장갑 끼고 있으니까 그대로. 그럼 나가면 과연, 과연, 과연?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뭐 한 요 상태로 전투기사 키우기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여기서 이제 아이템 뽑기를 굉장히 쿠폰 같은 걸 많이 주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뭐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고, 저처럼 이렇게 S 뭐 한두 개 뽑고 시작하는 거니까 누구나 뭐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키우기게임 잠깐 들어와 보시는 분들이면 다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